Penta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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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아, penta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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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내가 내가
중요한 건 신화를 바꿀 수 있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pentakill. 야, 이씨. 이겨보자. 점화 사이온이야?
영웅은 어디에서나 탄생할 수 있어. 희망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잠깐 쉬어갈까?
릴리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누구든 어떤 역할이든 하나같이 소중해. 한번 해보자고! 괴물은 태어나지 않아.
이 정도야?
만들어져.
저거 뺐다.
퍼스트 블러드.
자, 여기서 디테일은 3렙을 먼저 찍어야 돼. 노플이기 때문에 잡았죠, 이거?
포기하지 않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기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 써야겠다, 이거.
포기하시지.
와우, 존나 무섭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지폐도 받아요?
빨리 끝내고 잔치를 벌이고 싶어. 우린 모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의 우연한 만남이 온 세상을 바꾼다는 게 참 신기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행운은 노력한 사람에게 찾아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꽃놀이 준비 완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우리 정글이 형이 너무 발린다.
우리 자신을 찾는 거야.
싸워줄래? 선 넘었다, 릴리야.
제압되었습니다.
어디 실력 좀 볼까? 모두 조심하시지. 영웅이든 괴물이든 다 같은 종이에서 태어났어.
선 넘으면 잡읍시다.
빨리 불꽃놀이를 하고 싶어.
노플이라. 근데 이거 점화 돌았을 거라. 일단 릴리아 아래고. Q를 피해야 이겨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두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는
양피 뺐고. 더블 빠졌죠? 이미 잡았어.
나의 이제 다
적을 처치.
와, 저게 안 죽어?
어깨 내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잡아야지.
중요한 건 신화를 바꿀 수 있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다시 가봅시다, 이거. 아깝다.
반응은 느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학살 중입니다.
너무
학살 중입니다.
내발 절대 잘 봐.
이러면 그냥 끝나는데? 일단 상체는 끝난 것 같거든, 이러면.
불꽃놀이도 하시나요? 덤벼봐. 바로 가족들이 기뻐할 소식을 가지고 가야지. 하찮은 역할은 없어. 실력을 발휘할 때를 기다릴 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소멸됩니다.
그만 죽어봐, 얘들아.
바로 방어가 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차원이 다르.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줄게. 양면이 있지. 무한한 가능성도 물론이고.
이거 카시가 top 가는 게 이득이다. 제 마방을 안 눌러서.
한번 해보자고!
근데 우리 럭스 형이 왜 안해, 왜 안해, 왜 안해, 왜 안해, 왜 안해, 왜 안해? 럭스 형 Q? Wow.
제압.
아니, 나 이 형들의 의도를 모르겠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도 왜 안 써줘, 럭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미안한데 진짜 네가 더 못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냐, 이거?
이야기의 내용은 말할 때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 핵심은 절대 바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판테 궁 뭔데, 이거? 지렸다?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지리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신화의 더 밝은 미래가 펼쳐지면 좋겠어. 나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어. 전통은 신화에서 시작하는 거야.
다 아랜데? 너가 왜야?
짜릿한 경험이었어.
그 럭스 형 CS가 62개긴 해. 개또라이네 그냥.
난 항상 내 이야기의 주인공이었어. 이제서야 깨달았을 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노플이긴 해. 다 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왜 매판 다 싸우냐 애들이?
이야기꾼이라고들 하던데. 싸움 실력도 부족하고.
아니 왜 그래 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바론 가자. 얘들아
뛰어난 지도자는 언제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와우. 아니야 근데 진짜.
아니, 레전드 채팅 맨들이네, 이거. <laughs> 아니.
우리가 포기한
아니야, 진짜 생배 개어지러운데, 그냥? 이거 뭐야, 이 게임이?
우리를 정의하는 거야. 아름다운 시작해보실까? 모선 조심하시지.
아니, 생배 레전드로 어지러운데? 상대 릴리아가 보여야 머리를 봤거든요.
불꽃놀이가 끝나면 쉬어야지.
오케이. 이게 뭐고? 아니, 궁 타고 오네, 이걸?
나의 반응이 느리네. 새로운 시작은 지켜야
그럼 얘들아, 미드를 미드 해줘야겠죠? 와우. 얘들아, 제발.
시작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잡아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갛게.
제압되었습니다.
어? 배려에 낚였네, 이씨. 딱 평큐평, 평큐큐로 빠져나올려 했는데, 배려 낚였다.
괴물은 태어나지 않아. 만들어지지.
텔포 늦었죠? 먹었죠잉?
빨리 끝내고 잔치를 벌이고 싶어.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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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아, penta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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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내가 내가
중요한 건 신화를 바꿀 수 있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pentakill! 야, 이씨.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온은 노력한 사람에게 찾아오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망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승리!